엑셀 매크로 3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강좌에서는 매크로를 기록을 할 때 기록한 매크로가 상대적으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실행이 될 수 있도록 상대참조 매크로로 기록을 하겠습니다. 엑셀에서 수식을 사용할 때 상대참조와 절대참조가 있죠. 수식을 복사할 경우에 셀 주소가 바뀌면 상대, 바뀌지 않으면 절대. 같은 맥락입니다. 매크로를 기록하고 기록한 매크로가 항상 동일한 셀 위치에서 동작을 하면 절대 참조, 그리고 셀 위치를 유동적으로 바꿔가면서 실행을 하면 상대 참조가 됩니다. 매크로의 기본은 절대 참조로 기록이 되는데 상대 참조의 옵션을 지정을 하게 되면 그 이후에 기록되는 코드가 상대 참조용으로 변경이 된답니다. 자, 그럼 시트로 이동을 해서 상대 참조 매크로를 기록해 보겠습니다. 2강에서 사용했던 절대참조 매크로, 숫자 채우기 매크로 그대로 있는 파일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2강에서 1부터 500까지 숫자가 채워지는 매크로를 만들었습니다. 매크로 이름은 숫자 채우기였죠. 이번에는 상대 숫자 채우기라고 하는 매크로를 만드는데 이거 상대 참조로 매크로를 기록하려면 개발 도구에 상대 참조로 기록이라고 하는 도구가 눌러져 있어야 됩니다. 자, 상대 참조의 기록을 마우스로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다른 공간으로 이동을 했을 때 상대 참조 기록이라고 하는 부분이 색상이 채워지면 설정이 된 겁니다. 기록하는 동작은 앞서 했던 절대 참조, 즉 숫자 채우기 매크로하고 동일한 작업입니다. 임의의 셀에 1, 그 아래쪽에 2, 그리고 두 개를 범위 지정해서 5까지 숫자를 채우는 거. 동일한 숫자 채우기 동작입니다만은 이것을 상대 참조로 바꿔서 기록을 하는 겁니다. 자, 마우스는 임의의 자리에 클릭을 하고 매크로 기록. 매크로 이름은 상대 숫자 채우기로 지정을 합니다. 매크로 이름은 숫자로 시작하면 안 되고 특수문자 공백 안 됩니다. 문자 데이터로 간략하게 입력을 하고 바로 가는 키는 컨트롤, 이번에는 R로 지정하겠습니다. 앞에 숫자 채우기는 컨트롤 E 매크로 단축키를 사용했습니다. 설명은 상대적으로 셀 위치가 변경되는 매크로. 확인 누르면 동일하게 매크로 기록이 시작이 됩니다. 셀 위치를 움직이지 말고 현재 있는 셀 위치에 1, 그 아래쪽에 2, 그리고 5가 되도록 채워줍니다. 6, 7, 4, 4 괜찮습니다. 채우는 숫자 위치는 자유롭게 하고 자동 채우기가 동작만 되면 매크로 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범위 해제를 위해서 셀 클릭. 여기까지가 기록할 동작입니다. 기록 중지.
기록된 매크로의 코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주얼 베이직 편집기에 가면 이번에 두 번째 상대 숫자 채우기라고 나와 있죠. 위에 첫 번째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차이점은 offset이라고 하는 이 속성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동일한 동작인데 상대 참조로 기록을 하니까 offset이라는 게 들어갔죠. 현재 내가 있는 위치에서 상대적으로 셀 위치를 바꿔가면서 위치 지정을 하기 위한 부분이랍니다. 여기도 1부터 500까지 숫자를 채우기를 하려면 destination이라고 하는 이 인수값을 바꿉니다. A1에서 A5라는 셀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셀 주소가 A1에서 A5로 고정이 되어 있는 거는 앞쪽에 active cell이라고 하는 게 전제로 들어가죠. 이 얘기는 클릭되어 있는 셀을 A1으로 간주했을 때 A1에서 A5 이런 의미랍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5를 500으로 바꾸겠습니다. 여기에 5를 500으로 바꿨습니다. 이 화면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죠? 다음 강좌에서 비주얼 베이직 편집기의 속성을 또는 글꼴 크기 이런 거 변경하는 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대 숫자 채우기의 destination의 인수값을 A5를 500으로 바꾼 다음 결과 확인합니다. 시트로 이동을 해서 임의의 셀을 클릭한 후 컨트롤 R을 누르면 숫자가 채워지죠. 근데 셀 위치가 마우스가 클릭되어 있는 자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상대적으로 셀 위치가 바뀌는 거죠. 2강에서 기록했던 이 숫자 채우기 절대 참조는 항상 A열에 실행이 되는가 하면 상대 참조로 기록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셀 위치가 바뀐다. 내가 기록할 매크로의 내용이 이게 상대적으로 위치를 바꿔야 하는지 절대적으로 그 셀을 유지를 해야 되는지의 판단에 따라 절대 참조 또는 상대 참조를 선택해서 기록해야 됩니다. 자, 기록한 매크로 저장까지 하겠습니다. 자, 엑셀에서 매크로가 포함된 파일은 다른 형식으로 저장이 돼야 됩니다. 저장 버튼 눌러서 찾아보기, 자, 원하는 위치를 지정을 한 다음 자, 이곳에 매크로 자동 매크로라고 이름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 파일 형식을 이게 파일 형식을 기본적인 통합 문서로 두시면 안 되고요. 저기 파일 형식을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엑셀 매크로가 포함이 됩니다. 파일 형식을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눌러주면 현재 이 파일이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로 저장이 된답니다.